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5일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한라건설 공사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공사 현장의 미흡한 안전관리가 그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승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지난 5일 새벽 한국도로공사가 발주한 수도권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김포에서 양주간 제4공구 한라건설 공사 현장 내 세륜시설에서 발생한 살얼음으로 지나가던 롯데 하이마트 탑차가 미끄러져 도로 밑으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물로 사고가 발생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시공사의 기온 급강하 시 공사 매뉴얼 작동 여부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로 바닥이 얼면 염화칼슘으로 바닥을 녹이거나 물기가 바닥으로 흐르지 않도록 부직포로 조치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발생한 후에야 염화칼슘을 뿌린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공사 관계자는 스퀴즈 마크 등이 없는 것으로 보아 사고의 원인은 운전 부주의라고 주장하며 보험 처리를 원하면 조치하겠다고 전해 사고의 원인이 공사 현장에 있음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곳 공사 현장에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을 위한 신호수의 배치도 없었고 펜스도 설치돼 있지 않았습니다. 또한 세륜 슬러지를 방치해 폐기물 관리법을 위반하고 있었으나 취재진이 다녀간 후 슬러지함을 설치해 감시가 없이는 시정되지 않는 환경의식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건너편 문화재 발굴 현장에서도 발굴 과정에서 발생한 수분 함수율이 높은 토사를 도로 공사 현장에 성토재로 사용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문화유산연구원 측은 토사 반출은 철저히 확인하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시공사 관계자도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나 문화재 발굴 현장에서 수분 함량이 많은 상태에서 이동됐다면 문화재 발굴 과정에서 제대로 된 확인이 됐을까 의심이 가는 대목으로 철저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수도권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김포에서 양주간 제4공구 한라건설 공사 현장에서 문제시되고 있는 점에 대해 한라건설 공사 관계자는 도로변 펜스 미설치에 대해선 별도로 잡혀있는 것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대형 사고로 번질 뻔한 이번 사건을 통해 현장의 펜스 설치와 출입구의 신호수 배치가 절실한 가운데 감독기관인 파주시와 한국도로공사의 신속한 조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승은입니다.